안녕하세요, 눈의요괴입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거짓말 게임, 탐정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애나벨이 생각나는 건 <laughs> 애나벨이라니. 자, 지금이 이제 남자는 다 사망했죠. 남자는 다 이제 처형됐죠. 지금 여성 두 명 남았나? 이제 여성 두 명 남았죠. 근데 두 명 남았는데 아침에 어떤 이 아이돌 여자가 수상한 그림자를 봤다고 했죠. 거기까지 하고 끝났죠. 우리 말고 누군가가 또 있다라고 했죠. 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가씨야. 야, 이 조커야, 저리가! <clears throat>
나는 널 절대 용서 못해. 너가 날 죽이려고 했던 거 다 알아. 다가오지 마! 이 살인마야!
아니, 뭔가 오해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제 검부 후드티를 입은 남자가 나라는 거, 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 돼지 오타쿠 죽음은 죽음. 아허. 어, 해, 내 편이다. 헤헤. 아까 정말 고마웠어.
어?
이철수가 나를 위험할 때 구해줘서. 손은 괜찮니?
어, 괜찮아. 칼도 많이 녹슬었던 거라 별로 베이지 않았어.
아, 다행이다. 정말 고마워.
왠지 이철수가 뭔 짓을 저지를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
조커야, 제발 저리 가.
그나저나 이철수도 살인마일 줄은 몰랐어.
오타쿠 어째서 죽음? 음, 덕질하다가 죽음.
이래서 사람을 겉모습만으로도 판단할 거, 판단하면 안 되는 거야. 이제 남은 몇 명은 단 세 명. 앞으로는 이 게임은 어떤 식으로 진행할까? 그리고 검은 후드티를 입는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 여러 일이 한 번에 일어나다니 머릿속이 참 혼란스럽네.
제목이 뭔, 제목이 뭔데 죽음? 엄마 방치하다 죽음. 자, 이제 많이 없어서 이제 남자들은 다 죽었죠. 남자 방은 이제 쓸모가 없고 이제 여자 방을 좀 더 구경을 해야 되는데. 아씨, 조커야! 아, 얘가 마우스로 보면 환장하네. 뺑소니 운전사고를 여전히 여기서 기자가 남겨져 있는 잡지 기사는 관련된 사람이 있을까? 뺑 채팅하면 띄워주세요. 채팅하면? 그러면 다시 스크랩 해야, 스크랩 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러면 스크랩 다시 해줄게. 캡처 다시 해줄게. 기다려봐. 캡처 다시 해줄게. 어, 맞추. 허이. 슈르르르륵. 됐어. 조커야, 저기 가서 시안이랑 놀아. 와, 뜬다. 하하하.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패스하고, 어, 여자방이 짐이 놓여져 있다. 깔끔한 정도로 되어 있다. 가방이다. 다숨이 짐이 놓여져 있다. 깔끔한 성격은 아닐 듯. 계속 단서를 찾으러 갑시다. 어, 악마를 보았다였네. 음, 마- 아! 조커야! 왜 이렇게 가만히 못 있어? 어? 조커야, 가서 놀으라고. 왜 내 옆에 와, 와서 알짱거려. 아우, 저거. 조커가 더 악마 같다, 야, 이씨. 어, 뭐야. 꽃이 놓여져 있네? 꽃이 놓여져 있다. 도대체 누가 갖다 놓은 것일까? 아유미겠지. 어, 뭐야, 이거. 칼라볼? 뜬금없이 왜 이런 곳에 칼라볼이 있는 거지? 두 개의 노란 볼 중에 한쪽만 파란 볼, 파란색 조명이 비추고 있다. 음. 아하, 스크랩하고. 구멍이 뚫려져 있다. 재미 아무것도 나오지 마라. 음. 아, 어디 볼까? 약속. 뭐야, 이거 이런 짓. 필요 없고. 더 없나? 더? 아이야이야. 화장실. 화장실에 뭐 볼 게 있나? 음, 샤워실. 따따따 따따따.
어, 아이들 관련 잡지다. 영화나 소녀들의 특집이라고 적혀있다. 영화나 소녀들은 김다솜에 속해 있는 그룹이다. 김다솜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읽어보자. 응? 영화나 소녀들 콘서, 콘서트 무대 사고. 무대 사고로 숨진 레미. 영화나 소녀들 콘서트 무대 사고? 김다솜이 소속해 있는 그룹에 관한 뉴스다. 세 멤버가 콘서트 공연 중에 연출한 도중 추락해서 사망했다는 내용이다. 김다솜과 같은 그룹의 사망 사건이다. 증거가 될 수 있으니 가지고 있자. 아, 이번에는 저 아이돌이 죽는 거구나. 오라, 이번엔 걔가 죽는 거구나. 뭐지? 기사 스크랩인가? 여러 범죄 사건들이 기사를 모은 듯하다. 아주 섬세하게 조사해 놓았네. 누가 이런 기사를 스크랩한 걸까? 난 도대체 여긴 왜 있는 걸까? 텔레비전은 전혀 커졌다. 디비디 플레이어다. 이번엔 그 꼬맹이가 죽는 거구나. 어? 여기 다 모여있네? 어? 보석상자다. 자물쇠가 열린, 달린 상자다.
야! 쳐다보지 마! 재수없으니까!
다솜이의 소원물이었구나. 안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음, 음. 안에 무엇이 들어있었길래?
아,
괜찮니?
야! 아유미한테 함부로 말 걸지 마!
뭐?
아유미야, 유미야, 괜찮아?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다 말해. 우리 친구잖아. 그래.
한유미도 혼란스럽겠지. 오늘따라 안절부절 못하는 것처럼 보인다. 무슨 일이 있었나?
야! 빨리 나가! 지금 여러, 여자들끼리 작전 회의를 짜고 있거든?
작전회의?
네가 알 바 아니거든? 빨리 방해되니까 꺼져! 나를 죽이려 했던 남자가 가까이 있으면 무섭단 말이야! 유미도 무섭지? 난 괜찮아. 유미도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나한테 말해. 우리 친구잖아. 그래.
어, 여기까지는 똑같네. 이대로 살인마 취급당하고 있을 순 없다. 저 새끼 죽어야 돼. 어? 얘는 처음부터 나를 살인마로, 어? 의심해가지고, 어? 어 말이야, 어? 야, 그 뚱땡이 봤지? 그 뚱땡이 나한테 몰, 살인마로 몰리다가 죽은 거, 어? 뭐지? 이 토끼 인형은? 배가 볼록하게 이상하게 나와 있는데?
임신했네. <laughs> 아니야. <laughs> 미안해. 잘못했어. 어, 다솜이 무언가를 밟고 있다. 똥배 나왔네, 똥배. 똥배야, 저거 똥배. 살쪄서 그래. 다솜이에게 다음 신곡, 신곡 때는 내가 센터야. 매니저 오빠 너의 관계가 일상에 알려지면 어떻게 되는지 너도 가장 잘 알고 있겠지? 편지? 다솜이에게 다음 신곡 때는 네가 센터야. 매니저 오빠의 너의 관계가 이상에 알려지면 어떻게 되는지 가장 잘 알고 있겠지? 어, 이거는 김다솜이 남자와 스킵하고 있는 사진이잖아. 아이돌계에 있어서 연애금지는 철저, 철칙일 텐데. 방금 떨어져 죽은 아이돌은 죽인 사람을 다솜이가 질투나서 죽었겠군. 이거 내용 보니까 아무래도 그 여자가 협박해서 아, 할 수 없이 다솜이가 죽인 것 같아. 더군다나 매니저와 연희사진이라니. 이 사진은 기획사의 회사의 근처도 찍힌 듯하다. 다음 신곡 때는 내가 센터라는 것은 현재 센터에 있는 멤버로 협박, 멤버로부터 협박했던 것인가? 김다솜에게 아주 치명적인 사실임이 틀림없다. 회수했다. 자식 말이야. 어? 이런 중요한 물품을 흘리고 다니는 것 말이야. 어? 어? 얘네들 언제 옮겼어? 야, 카세트가 하나 항상 이것은 녹음기다. 들어보자.
쉬쉬야! 아니지, 누가 인정했다가 이런 짓을 했다는 거냐? 내가 죽여야 할 것이다. 저지한이야! 저지를 한다고!
완전 화가 난 상태네? 죽기 전에 마지막 결국, 절규인가? 야, 나는 코난인 것처럼 보이지? 난 사실 저승사자야. 이것은 그림 일기다. 빨간색으로 글씨가 지워져 있다. 오늘은 아빠가 집에 돌아왔다. 아빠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베란다에 나갔다. 그리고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내리기 시작했다. 무슨 의미일까? 별로 상상하고 싶지 않다. 스크린글로다. 화재로 인해 작동을 한다. 저승사자 여김이 저승사자라고? <clears throat>
야! 따라오지 말라고! 우리는 어젯밤 검 후드티를 입는 사람 관한 증거를 찾고 있거든? 유미야, 그치?
어, 어. 유미도 같이 증거를 찾고 있다니.
그러니까 다른 데로 꺼져줄래?
젠장, 다른 곳으로 증거를 찾아보자. 유미야, 유미야, 괜찮아?
지금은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헉! 결국 유미도 나를 의심하고 있네. <laughs> 하지만 유미도 표정이 어딘가 불안해 보인다. 유미야, 나보다 저런, 저런, 저런 여자랑. 엉엉엉엉엉엉.
철수한테 노리는 노란머리 알고 있으니 살인마였다. 어? 어? <laughs> 어디 보자. 이번에는 그 여자의 방 가가지고 이거 열어보자. 열쇠가 없으면 못한다. 과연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열쇠를 찾으러 가야 된다는 거네. 뭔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저건 뭐지? 사진? 사진이 갈기갈기 찢어져 있다. 사진 속의 주인공인 영원한 소녀들의 멤버가 라라인 건가? 사진을 찍을 정도로 사이가 꽤 나쁘다는 건데. 코로시대 죽여줘. 라라는 감, 김다솜과 매니저 연인관계라는 걸 눈치채고 김다솜을 협박했겠지. 그래서 담솜은 라라에 대한 불만과 원망이 감정을 이끈 건 아닐까? 일단 증거물을 가지고 있자. 라, 라라. 설마 그 아이돌 아니야. 저 단순히 저번에 읽었던 잃어버렸던 렌즈는 렌즈? <laughs> 글쎄. 다솜이 가방 안에 뭔가 들어있는 듯하다. 어? 메모 수첩이네. 이건 뭐지? 어? 이메일인가? 어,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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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 스타, 어, 새 스타. 어, 그 다음에, 뭐지? 케이크 플러스 dog는 플러스, 플러스. 야, 이 자식아! 이게 뭐지? 무슨 내용이 쓰여져 있는 거지? 새 마크는 에스엔에스 투어터의 마크 의미인 걸까? 그리고 로그인 정보가 적혀져 있다. 아이디는 음, 메르시 메, 음, 맥키머스 오공 공오공삼. 여러분들 이거 기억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저 기억이 나지 않, 않을지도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해주세요. 찡긋. 비밀번호는 케이크 마크와 강아지 마크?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걸까? 투어터에 로그인하면 증거, 중요한 증거가 화, 확인할 수 있다. 오호라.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남자 방에 있는 노트북으로 해야겠다. 아참, 어떻게 컴퓨터를 이용해서 투어터를 로그인하면 되겠네. 자식, 컴퓨터가 있어서 다행이야. 지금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오타쿠야. 컴퓨터를 좀 빌릴게. 우선 아이디를 입력한 다음에 어, 얘네가 비밀번호 입력하자. 케이크? 케이크랑 dog랑 합치면 뭐지?
여러분들, 케이크, 케이크 플러스 K. 케이크 플러스 K? 케이크 플러스 K. 뭐지? 케이크 플러스 K? 케이크. 케이크. 잠깐만. 아이씨, 케이크. 잠깐만. 케이크가 K A K E. 이거. 그 다음에 dog가 dog. 이거잖아? 이거지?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를 합하라는 것 같은데. 일, 이, 팔, 팔, 이, P, A, S, S. 맞아? 아닌데. 아니라잖아. 야, 설마 그거냐? 케이크 할 때 C가 그거고, C가 숫자야. 그러면 C가 숫자나 A, A, B, C, 삼. 어, 그 다음에 C, C, A, B, C, D, E, F, G, H, I, J, K. 아, 안 되는데? 십일인데? 아, 헷갈려. 자, 매니저분들 출동이다! 자, 당장 알아오도록! <laughs> 정답을 알아오도록! 자, 매니저분들 출동이다. 정답을 알아오도록! 일, <laughs> 일, 이, 일, 일, 팔, 팔, 이. 이거야? 어! 됐다! 아싸! Thank you! 로그인 성공! 메모장에 그려져 있는 생일 케이크와 강아지. 생일 케이크는 김다솜의 시... 아이쌍! <laughs> 저게 그거였어? 십이월 이십일일이며 강아지는 김다솜이 키우는 강아지 이름 팔팔이. 아, 강아지 이름 팔팔이라고 나왔어? 숫자를 의미하는 것이다. 즉 비밀번호는 <laughs> 일단 로그인 성공했으니 내용물을 확인해볼까? 뭐지? 이 계정은? 김다솜의 트위터 계정이네? 비공개 계정인가? 팔로워 한 명밖에 없네. 트위터의 디엠으로 내용을 확인이네. 상대방 매니저인 듯? 내용을 확인해보자. 아 진짜 그,
아, 진짜 그 기집애 짜증나 죽겠어. 조금만 참아, 이제 곧 해결되니까. 한 번에 다 확인했는데 노식구는 손 닿았으니까. 안 틀리도록 조심해. 노란색이다 녹색, 녹색이다 녹색. 아, 알았다고. 걱정하지 마. 나한테 맡겨.
와우. 녹색끈을 손, 손봐놨습니까? 도대체 김다솜의 그녀의 매니저는 무슨 계획이었던 걸까? 내용이 꽤 시- 의미심장한데? 아, 요제, 요기님 계정 패스워드 치기 전에 그 힌트를 찾아냈어야 했어요. 아, 젠장할. 그 생일을 찾아놨는데 그 개는 못 찾았어. 아, 그녀의 방에 가보자. 자식 말이야, 어, 안, 그- 자식, 그냥 열쇠가 달린 상물이다. 열쇠가 없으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 가방이다. 어디 보자. 응? 뭔가 됐다. 좋아하는 멤버 컬러 아이템을 획, 획 착용해 콘서트를 가자. 어? 잡지 기사? 영원한 소녀들에 관한 기, 지사네. 각 멤버들이 담당하는 색깔이 정해져 있구나. 왼쪽부터 김다솜 비주얼 담당의 라라, 무대 사고로 인한 사망한 레믹, 이렇게 세 명이 함께 찍혀있던 사진이 실려있다. 은정이는 모아놓은 증거, 최, 최현정은 모아놓은 증거물인가? 음. 근데 걔 이름을 왜 팔팔이라고 지었어? 참 팔팔하게 생겼네. 희한한 녀석이야. 설레 막 팔팔팔팔팔팔. 음. 어디 그러면 거실. 어, 얘 혼자 나, 혼자 있네.
거짓말쟁이 탐정 게임. 만약에 이 게임에 참가하고 있는 멤버가 우리 세 명 외에는 다른 사람이 있을 확률도 있지 않아, 않았을까?
나도 정체불명의 사람이 있다고 추측하고 있어. 원래부터 검정 후드 튀고 입던 사람이 이 게임에 참가하고 있었고 그 사람이 살인마이지 않을까?
즉, 너는 살인마가 아니라고 생각해.
어쩐지 마음까지 이렇게 고울 수가. <gasps> 고울 수가. 역시 너는 착한 사람이었어. 서성이 키우고 있는 강아지가 팔, 아, 이거였구나. 못 봤군. 그래, 김다솜을 죽여야 돼. 죽일 이유를 생겼어. 감히 솔로 앞에서 연애질을 해? 어? 그래, 너 죽어, 죽어야겠어. 안 되겠어. 저 녀석 솔, 솔로를, 어? 어? 감히 솔로 앞에, 어? 어, 토끼다. 토끼 모양의 저금통이다. 아까까지 이곳에 없었는데? 갑자기 왜 놓아져 있는 거지? 더군다나 안에 들어있는 것은 돈이 아닌 것 같은데? 신경이 쓰인다. 저금통을 깰 수 없는 방법이 없을까?
망치, 망치, 여기 있어요. 후드로 망치, 망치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간다! 간다! 망치 나가신다! 쾅! 어? 나이프? 깨져있다. 저금통 안에는 칼이 들어있다. 어디가 쓸모있겠지. 스토리가 전개되었습니다. 다솜이를 때려요. <laughs> 너 언제 여기 왔냐? 말 걸기가 힘들 정도로 한숨이, 한유미가 너무 기운이 없어 보인다. 아까 준 칼을 사용해볼까? 인형 안에 뭐 들어있는지 확인해보자. 돌멩이 들어있을 것 같아. 어? 사진이 나나? 사진 안에, 안에 사진이 나와있다. 이것은 김다솜과 비주얼 담당 멤버 라라가 함께 찍은 사진이다. 콘서트 찍은 사진인 듯. 라라에게서 녹색끈은 무언가를 건네주고 있는 사진이다. 이것은 녹색끈을 손봐놨으니까 안 틀리도록 주의해 라는 매니저의 대화에 관련이 있는 걸까? 설마 이 끈이 공중에 떠있는 무대를 연출할 때 사용하는 안전벨트? 젠장, 콘서트 당시의 상황이 이제 수상하다. 조금 더 증거가 필요해. 오, 그래. 자식. 자식 말이야, 어? 이 자식 말이야. 어디 보자. 더 증거가 될 만한 게, 증거가 될 만한 게. 화장실은, 어우, 똥냄새. 나가야겠어. 어? 자식 뭐 열고 있네?
이걸로 오케이.
김다솜은 잠금 자, 자물쇠가 달린 장난감 상자 앞에서 뭔가를 하고 있다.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뭘 쳐다봐? 음, 스마나이.
아, 재수없어.
김다솜이 나를 째려보면서 어깨빵 치고 나갔다. 이런 어깨빵을! 장난감 상자 안이니까 순자하다. 하지만 자물쇠가 있는 거라 상태라 안을 들여볼 수가 없다. 열쇠가 필요해. 열쇠를 어디 있을까? 열쇠가 안 있은 거나. 열쇠, 열쇠, 열쇠가 어디 있을까? 어디? 어? 화장실에 갔잖아. 설마 너 샤워하고 있니? 아니네. 젠장. 왜 그렇게 빤히 쳐다봐? 아, 이거 뭐 계속 나를 범죄 취급하고 있네. 너, 고, 너 곧 있으면 죽어. 이. 김다솜이 샤워하는 틈을 타 증거를 찾아내야 한다. 어떻게든 열쇠를 뺀, 찾아내야 돼. 음, 샤워실이다. 그러면 다른 데를 가서 일단은 스토리 전개를 해야 되네.
어디 보자. 음. 에헤이, 에헤이. 친구가 아리, 아리가또랑 헷갈려서 아리시테를 하고 있는 기분이, 어? <laughs> 뭔 뜻이야? 영이 온다. <laughs> 무슨, 무슨 일이야? <clears throat> 너한테 묻고 싶은 게 있어. 여자 방에 자물쇠 달린 장난감 상자 있잖아.
아, 김다솜이 사용했던 토끼 모양 장난감 상자 말하는 거구나. 그게 왜?
혹시 자물쇠가 어디 있는지 알아? 왠지 중요한 증거물이 들어있을 것 같아서.
그렇구나. 자물쇠는 다솜이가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그, 그래. 고마워. 장난감 상자 열쇠는 김다솜이 가지고 있다는 거겠군. 김다솜의 소지품을 합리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합리적으로. 저 녀석이? 저 녀석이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어? 음, 야야야야. 야야야야. 음료수를 쏟아보는 게 어때? 아, 방학 숙제 다 했다고? 저 숙제 때문에 먼저 가볼게요. 죄송해요. 아, 안녕히 가세요. 음... 어디, 더래, 더래. 어디, 증거가 될 만한 게, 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나? 음... 아, 더 될 만한 게 없나? 어디? 피팅년.